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초등생활입니다. 대한민국 부모는 불안합니다. 열심히 키우느라 고생하면서도 늘 불안에 쫓기고 있어요. 저 역시 한때는 불안에 휩싸여 아이들을 대하던 시절이 있었답니다. 지금은 안 그래요. 안 좋은 상황에서도 의연하게 대처하는 여유로움이 생겼거든요. 그럴 수 있었던 책에서 찾아낸 제 멘탈 관리의 비결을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불안은 신경 쓰고 집중할수록 커지는 감정입니다. 부모는 아이에게 어떤 교육을 시키느냐에 앞서 자기 안의 불안감을 잘 다룰 줄 알아야 합니다. 아이의 정서적 안정만큼 부모의 정서적 안정도 중요합니다. 부모 스스로 자기 안의 불안을 건강하게 관리해야 자녀 양육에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문제에 보다 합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불안을 관리하는 방법은 첫째, 자녀에 대한 불안감을 자연스러운 감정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인간의 뇌는 일단 불안감을 느끼면 이를 없애려고 온갖 노력을 기울이는데 그게 지나치면 부정적인 결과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이렇듯 의도하지 않은 결과를 줄이려면 먼저 나의 불안을 알아차려야 합니다. 그래야 불안에 끌려가지 않고 상황에 맞는 바른 판단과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둘째, 스스로를 괜찮은 부모라고 다독일 줄 알아야 합니다. 모든 부모는 자신이 아이의 미래를 망칠까봐 걱정하고 불안해합니다. 불안은 스스로를 부족한 부모라고 느끼게 합니다. 그래서 아이가 기대한 만큼 성장하지 못하면 그 책임이 모두 자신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자책감은 결과적으로 자녀에게도 해로운 영향을 끼칩니다. 어떤 부모라도 자녀에게 완벽한 양육 환경을 제공해 줄 수는 없습니다. 아이러니하지만 세상 모든 부모가 가진 조건들은 그 자녀만이 가지는 성장의 조건입니다. 아이의 바른 성장은 자기에게 주어진 상황을 있는 그대로 긍정하고 이를 발전의 기회로 삼도록 이끄는 데 있습니다. 그 힘은 바로 부모가 키워주는 것입니다. 셋째, 불안의 원인과 뿌리를 냉정하게 들여다봐야 합니다. 불안은 불확실한 미래와 아이에 대한 사랑에서 온다고 했는데 좀 더 깊은 곳에 나의 방어 기제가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아 방어 기제는 자신의 약점을 방어하기 위한 마음의 갑옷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만 있는 독특한 방어 기제가 바로 허세입니다. 비교를 통해 내가 너보다 낫다, 우리 집이 너희 집보다 낫다 라는 생각이 들 때 기분이 좋아지는 게 우리 문화입니다. 내가 너보다 낫다는 것을 내보이는 가장 대표적인 지표 가운데 하나가 자식입니다. 자식의 학력이나 직업, 재산, 권력이 주위 사람보다 나아야 행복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이때 나의 불안은 아이 때문이 아니라 부모 자신이 원인 제공자인 셈입니다. 아이가 내 욕망을 채워주지 못할까봐 조바심 내며 아이를 닥달하는 것은 아닐까? 이런 성찰을 자주 하게 되면 부모는 매 순간 아이를 덜 통제하고 간섭하게 됩니다. 넷째, 지금 내 삶에 대한 만족도가 불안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현재 나의 사회적 지위나 집에서의 역할에 만족하지 못할수록 아이를 향한 부모의 불안이 높아집니다. 자신의 과거를 아이가 되풀이하게 될까 두렵기 때문입니다. 너는 제대로 공부해서 엄마처럼 살지 마라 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았을 겁니다. 이 불안감이 아이에게 몰두하는 동기가 되고 아이의 성적에 연연하는 부모를 만듭니다. 내가 공부만 제대로 했었어도 더 나은 사람, 더 나은 지위, 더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었을 것이라는 후회가 아이로 하여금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공부만 하라고 부추기는 것입니다. 이와 반대로 현재 나의 사회적 지위나 집에서의 역할에 만족해도 아이에 대한 불안이 생길 수 있습니다. 내 아이도 나와 똑같은 안정된 길을 걷게 하고 싶은 마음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내가 못한 것을 아이가 하게 하려는 마음과 마찬가지로 내가 누리는 것을 아이도 똑같이 누리게 하려는 마음 역시 아이에 대한 불안을 일으킵니다. 뉴스를 장식하는 고위공직자들의 자녀에 대한 불법과 편법은 대부분이 이러한 불안이 만들어내는 현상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보 과잉에서 오는 불안은 아닌지 살펴보고 경계해야 합니다. 요즘은 육아와 양육에 대한 정보가 지나칠 만큼 넘쳐납니다. 유명인의 자녀교육, 유대인식 교육, 지능개발, 인성교육, 놀이교육, 유치원 때부터 시작하는 명문대 입시 공부법 등. 과연 이런 수많은 교육법을 모두 따르면 우리가 원하는 완벽한 인간으로 성장할 수 있을까요? 다양한 정보가 지니는 긍정적인 면도 있지만 내가 아는 정보에 대해 한 번쯤 의심해 봐야 합니다. 우리 사회에는 현대인의 불안 심리를 이용한 상품과 정보들이 알게 모르게 퍼져 있습니다.
불안은 마음의 연약한 틈을 파고 들어옵니다. 이 불안을 긍정적인 힘으로 전환시키려면 부모 자신과 자녀에 대한 단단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모든 교육의 긍정적 효과는 바로 아이의 정서적 안정에서 비롯된다는 점을 기억하면 부모가 선택할 수 있는 범위는 보다 분명해집니다. 지금까지 읽어드린 내용은 오십 년간 수만 명을 치유해온 정신분석 전문의 이근후 교수님의 저서 당신은 괜찮은 부모입니다의 본문을 재구성한 것입니다. 책을 읽으면서는 나보다 더 많은 돈과 정보로 빠르게 앞서 나가는 것처럼 보이는 주변의 다른 완벽한 것 같은 부모들을 보며 불안해지고 초라해지는 마음을 다스리지 못해 아이를 재촉했던 제 지난 모습들이 떠올랐습니다. 저는 단 한 번도 교사를 꿈꿨던 적이 없었지만 친정 엄마의 강권으로 어쩔 수 없이 교사가 되어야 했습니다. 제가 만약 그때 서울대에 넉넉히 합격할 성적을 받았다면 억지로 교사가 되지 않았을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생각을 하며 제 자신을 자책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 기억 때문에 저는 자연스레 아이들의 성적에 연연하게 되었습니다. 할 거면 제대로 해를 달고 살았죠. 너희들은 나처럼 애매한 성적으로 애매한 인생을 살면 안 돼 라는 마치 아이를 위하는 듯한 말들은 사실 제 안의 불안에서 비롯되었던 것임을 이 책을 읽으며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아이들을 향한 오랜 불안을 극복했습니다. 저희 집의 두 아이들의 성적이 완벽해졌기 때문이 아니고요. 결코 그 어떤 아이도 완벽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아이는 제 욕망과 허세를 채워주는 도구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도 이제 잘 압니다. 구독자님들의 댓글 중 기억에 남는 글이 있었어요. 저도 선생님처럼 여유로운 부모가 되고 싶어요 라는 댓글이었는데요. 아이는 내 욕망을 채워서 내가 주변에 허세 부릴 수 있도록 협조해야 하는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만 깊이 깨달아도 우리는 훨씬 여유롭고 의연한 부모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운동, 독서, 칭찬과 함께하는 슬기로운 슬초 가족들 되세요. 댓글에서 또 반가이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